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할 사명을 받는 모세, 그에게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하는 하나님의 목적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봅시다. 내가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라. 그 백성을 출애굽하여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백성, 그것을 삼기 위한 목적이라는 거예요. 오늘 또 세상 사람들 가운데 우리를 구별하여 택하시고 불러서 하나님 자녀 삼으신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예배자 삼기를 위함인 줄 믿습니다. 오늘 주님께서는 예배드림이 중요하다 하면서 어, 중요한 말씀을 하시죠. 함께 읽어봅시다. 하나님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니라. 영으로 예배한다는 것은 성령의 충만한 임재 가운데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예배하는 거예요. 오늘도 감격 없이 드리는 예배, 형식적으로 드리는 예배, 습관에 빠진 예배, 무엇이 잘못입니까? 정말 싸늘해진 심령이라는 거예요. 가난한 마음이 없고 애통하는 마음이 없고 목마른 마음이 없고, 거기다 진리로 예배할 것을, 즉 우리는 참된 예배가 되기 위해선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과 또 하나님을 아는 그런 지식과 우리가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된 감격의 구원에 관한 진리에 대한 지식과 예배에 대한 지식이 함께 있을 때 더 풍성한 예배가 드려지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우리 교회 우리 모두가 이 예배당 주일 예배를 잘 준비하여 영과 진리로 예배함으로 하나님이 찾는 그 사람, 그 공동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윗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가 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모습을 우리 성경에서 직접 함께 읽어봅시다. 여호와의 궤를 맨 사람들이 여섯 걸음을 가매 다윗이 소와 살진 송아지로 제사를 드리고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그때 다윗이 베 에봇을 입었더라. 여호와의 궤를 맨 사람들이 겨우 여섯 걸음, 여섯 걸음을 가는데 너무 감격해서 소와 살진 송아지를 잡아들이고 예배를 드리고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그 앞에서 춤을 추며 감격하고 또 여섯 걸음 갈 때 또 멈춰서 소와 살진 송아지를 드리며 제사 예배 드리면서 자기 속살이 보이는 것도 모른 채 펄쩍펄쩍 뛰며 어린아이처럼 그렇게 하나님을 예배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우리 교회 공동체가 주님 앞에 다윗처럼 기뻐하며 찬양하며 하나님이 찾으신 예배, 그 예배당 주일 예배를 잘 준비되어서 언제나 그렇게 예배 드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